모두 주목! 파트너 여러분, 새해가 밝았습니다. 지금 당장 내 옆 사람들에게 덕담 한마디씩이라도 전하고 딴짓하지 말고 복덩이 같은 내 얼굴 잘 나왔는지 확인들 하세요. 그럼 시작할게요.
지원센터 올해의 팀으로 선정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올해의 파트너상을 수상하게 된 비벌디 파크점 포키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을 함께해준 서초역점과 이천이십사 년의 시작을 함께해준 비벌디 파크점에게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올해 지원센터 팀상을 수여하게 된 음료팀입니다. 많은 유관부서의 지원으로 이렇게 좋은 상을 수상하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One less! Sugar! One more!
안녕하세요. 올해 파트너상을 받게 된 더 북한산점 로지입니다. <laughs> 날씨가 너무 많이 춥습니다. 건강 조심하세요. 여러분, 저 상 받았어요.
안녕하세요. 올해 파트너상을 수상하게 된 서초구청점 신지아입니다.
와! 우유 빛깔 신시야! 와! 신시야!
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에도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올해 매장상을 수상하게 된 서울대 치과병원점입니다.
와! 스타벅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스타벅스 화이팅!
올해 지원센터 파트너 선정을
스타벅스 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시는 저희 선배분들 그리고 저희 동료분들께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스박티비 더테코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올해의 매장을 수상한 대전 테크노밸리점입니다. 대전하면 튀김소보루? 아니죠. 대전하면 스타벅스 대전 테크노밸리점이죠. 전국에 있는 스타벅스 파트너 여러분, 화이팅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휘핑머신의 아버지 버핏 수상을 축하합니다.
올해 파트너 수상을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제가 이 상을 받게 될 줄 몰랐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일하는 버핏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인테리어 팀이 이번 이천이십삼 년 이얼리 어워드 올해의 팀에 선정되었습니다.
스토어 디자인 파트와 시공 파트가 협업하여
사업의 열정으로 아름다운 공간을 창출해왔습니다. 앞으로도 벅찬 감동을 주는 매장들을 올해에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스타벅스 인테리어팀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올해의 매장상을 받게 된 강남역 신분당 역사점입니다.
와!
내년에도 받을 수 있게 더 열심히 할게요. 스타벅스 화이팅!
화이팅!
라니, 우리 올해의 매장 수상된 거 알고 계세요?
무슨 소리예요, 테라? 우리 이미 작년에 수상했잖아요.
아니요, 이십삼 년 올해의 매장에 또 선정됐다고요.
왜요?
에밀리 올해의 파트너 축하해요.
축하해요.
이렇게 올해의 점장상 축하드려요.
축하드려요. 축하드려요.
앨리스 축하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올해 매장상을 수상하게 된 무교로점입니다.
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 한 해도 값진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스타벅스 창원 엘씨파크 R점 점장 백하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올 한 해는 건강하고 꼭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머? 요즘 하루 갔더니 상 받으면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. 새해 복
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올해의 매장상을 받은 부산 개금역점의 올해의 점장상을 받은 클레어입니다. <laughs> 청룡의 기운을 받아서 모두 힘찬 한 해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공이삼 이얼리 어워즈 올해의 파트너상을 수상하게 된 제니입니다. 우선 이런 뜻깊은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뜻하는 바 모두 이루시면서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화제가 아니라 기세다.
안녕하세요. 올해 매장상을 수상하게 된 을지로 국제빌딩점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도 우리 파트너들과 함께 이 기세로 힘차게 전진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스타벅스 파트너 여러분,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하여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외국은 허세가 아니라 기세다!